시험보고 장가간 진사 영감님 이야기 이제 시작됩니다. 옛날 옛적 성주의 깊은 산골 마을에 이름, 이름난 진사 한 분이 살고 있었습니다. 배움도 깊고 재산도 많아 마을 어귀마다 명망 높은 어른이었지요. 하지만 진사의 삶엔 커다란 슬픔이 있었습니다. 십남매 자식들을 모두 염병, 아니 그 옛날 말로 장질부사라 불리는 전염병으로 잃고 이른이 된 늙은 진사 혼자 남게 된 것이지요. 남은 건 집안 가득한 재물과 텅 빈 안차일 뿐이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먼 길을 떠도는 과객이 하룻밤 묵게 되었고 진사는 술 한 잔을 기울이며 하소연을 합니다.
이보게, 내 애기 좀 들어주게나. 자네도 아다시피 내 자식들은 나를 먼저 앞서갔고 이 세상 나 혼자라네. 내가 죽으면 우리 가문은 끝이 나고 내가 평생 모은 이 많은 재물은 어찌 되겠는가. 내 평생 열심히 살아왔는데 이제 돌이켜보니 후손 하나 없이 죽는 게 이렇게 허망할 줄이야.
허허허. 진사 어르신, 칠십의 생남이라는 말도 있지 않습니까? 이제라도 장가 드셔서 후사를 보시지요.
에이그, 나이가 칠십인데 누가 나 같은 늙은이에게 시집을 오겠나.
허나 재산이 어르신만큼 있다면 모를 일이지요?
진사 영감은 과객이 한 말을 마음에 품고 자신감을 얻어 마을 건너편 집신을 삼는 과부댁에게 사람을 보냅니다. 이 과부댁에게는 열여덟 꽃다운 나이에 딸 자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. 처음엔 집신 삼는 과부댁도 그녀의 딸도 꿈쩍하지 않고 오히려, 오히려 역정만 냈습니다. 그러나 진사 영감의 거듭된 요구에 마침내 과부댁이 이렇게 말합니다. 아무래도 내 딸한테 물어봐야겠네. 처녀는 곰곰이 생각하더니 이렇게 말합니다. 내가 한 가지 시험을 드릴 테니 그걸 넘기시면 시집 가겠습니다. 이 사발의 모래를 가득 담은 후 진사 어르신께서 오줌을 받아오세요. 진사 영감은 모래 담긴 사발의 오줌을 한 가득 받았고 그걸 들고 집신 과부댁 딸에게 다시 찾아갑니다. 진사 영감이 가져온 모래 담기 사발을 본 과부댁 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. 진사 영감님, 제 시험에 통과했습니다. 제가 진사 영감님의 아내가 되어드리겠습니다. 그날 이후 처녀는 진사 영감의 아내가 되었고 그 집은 자자손손 번창하여 아들 삼형제의 손자 손녀까지 대를 이었습니다. 사람들은 지금도 이야기합니다. 지혜로운 여인의 오줌 시험이 한 집안의 대를 이었노라고요. 사람들은 말합니다.
사발 속 오줌이 팬 자리는 진사 영감이 가진 꿈을 이루어질 수 있다는 증거였다고. 짚신 과부댁 딸이 왜 시험을 했는지 다들 아시죠? 지금까지 모른다면 당신은 정말 순수하신 분입니다. 이 야담은 경상북도 성주에서 사람들의 입으로 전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. 다음에도 더욱더 흥미로운 야담을 가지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. 이런 이야기 놓치면 밤마다 사발 들고 시험당할지도 몰라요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, 야담 속 세계로 함께 떠나보자고요.